안녕하십니까. 팔월 육일 대응 전략 좀 보겠습니다. 지수로 먼저 볼게요. 자, 코스피는 오늘 음봉으로 눌리면서 마감이 좀 됐는데 크게 눌리진 않은 거고요. 단기 추세를 넘겼기 때문에 내려오면 삼천이백오십을 지지라인으로 다시 되돌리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팔월 십이일 만기일 저항대를 잡아보시면 여기죠. 네, 삼천이백구십육, 삼천삼백십오, 여기 좀 얇으니까 좀 추가적으로 넘어가더라도 삼천삼백 넘어가면 여기서는 엄청난 저항을 좀 받는다라는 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밑으로는 삼천이백에서 지지라인을 좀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큰 폭락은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일단 눌림목에서는 매수가 정석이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이거를 끌어올렸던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눌릴 때 매수로 대응하는 게 맞겠죠, 그죠? 그래서 어제 올라온 폭의 절반 정도 잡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고, 어, 보시면 삼성전자가 칠만 팔천백 원에서 오늘이 고가니까 절반이면 팔만 칠백 원이 되죠, 그죠? 그러니까 팔만 천 원 밑에 내려오면 여기서는 눌림목으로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예, 이것도 한번 그어볼게요. 오늘 좀 흔들렸었는데, 자, 보면 십일만 칠천칠백오십 원이니까 십일만 팔천 원 정도. 오늘 저가가 십일만 팔천 원 정도에서 딱 멈췄네. 제가 어제 얘기했었던 게 이거 얘기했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하이닉스 사고 싶다라면 십일만 팔천 원 정도에서 한번 사고, 추가적으로 밀린다라면 십일만 오천 원 정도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사는 게 정석이에요. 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셀트리온 그룹주는 뭐 계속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종목으로 그냥 넘어가면요. 지수는 뭐 신경 쓸 게 없으니까, 어, 종목 넘어가면 오늘 키스트 다 안 잡혔어요. 키스트 내려오다 말았고, 요거는 만 육천 원 정도 한번 봐보세요. 오일선 근처에서 한번 봐보시면 될 거고, 만 육천 원, 만 육천오백 원은 밑에서 한 번 정도는 제가 봤을 때 만 육천 원에서 반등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만 육천오백 원 밑에서는 역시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요거는 뺄게요. 빼고, 음, 카페 입, 카페 입사도 오늘 그냥 달려버렸죠, 그죠? 어, 그래서 매수 타점이 없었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조비 가지고 이제 조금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 아니면 조금 손실을 보신 분들 좀 기운 내시라고 오늘 좋은 종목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북주는 지금 왈가불가 말이 많죠? 어, 한미연합훈련 연기 할 거냐 말 거냐, 팔월 십일 정도 다음 주 초면은 뭐 결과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북주 들고 있는 입장에서는 좀 연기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음, 싸게 살려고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연기를 안 하고 그냥 진행하는 거, 예, 그거를 기다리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주가 위치는 조비는 이 이만 구천 원 여기서부터 원래 눌림목 매수 좀 들어가야 되는 자리가 맞는데, 이 연기를 안 하고 그냥 하면 이게 예, 이만 육천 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 그랬죠. 예, 그래서 일단은 좀 관망하는 쪽에서 보시고요. 혹여라도 연기를 안 하고 그냥 진행해서 주가가 빠지면 그때는 저가 매수로 한번 대응을 한번 해보세요. 위치는 정확히 어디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조비는 한 이만 육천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어, 연기나 뭐 취소해버리면 여기서 그냥 그대로 튀어 올라가겠죠. 그죠? 예, 그런 자리다라는 거. 근데 결국은 장기적으로는 결국 가요. 간다고 봅니다. 그죠? 대화를 또 다시 단절한다는 건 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예, 문정권 이내에는 또 간다고 봅니다. 저는. 자, 아무튼 힘을 내시고, 음, 요번에 연기를 안 한다 그래서 뭐 뒤바뀌는 건 판이 깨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보셔야 됩니다. 예, 저점 매수가 이제 눌림목이 조비가 삼만 원 밑에 이만 구천 원 단에서 갈 거냐, 한 번 더 밀려서 이만 육천 원 정도에서 갈 거냐, 뭐 이 정도, 저는 이 정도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전에 동아지질, 그 땅굴 파는 애들을 잘 보셔야 된다고 굉장히 많이 얘기도 해드렸었던 부분이에요. 이만 원에서 지지력이 나왔는데 흐름이 굉장히 좋죠, 그죠? 지난번 제가 이만 천 원 정도 여기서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그죠? 요, 요때 얘기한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이제 고점 돌파. 월, 월봉상으로는 이게 이제 내년 대권까지 본다 그러면은 이거 저는 신고가 나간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지금 올라가는 이유가, 네, 흐름이 좋은 이유는 경부선 지하화. 이게 이제 대략 공사비가 이십삼 조. 예, 엄청 크죠? 가덕도 신고하고 똑같으니. 그래서, 어, 그 호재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고, 또 하나는 대선 때는 이제 해저터널. 그래서 양쪽 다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음, 경부선 지하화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호재가 만약에 터지면 한번, 예, 급등했다 좀 눌림목이 또 나오겠죠. 그리고 그냥 내년 대선까지 밀고 가면 그냥 신고가 보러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묵묵하게 가져가신 분들이 대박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또 쫓아가서 하지 마시고요. 저는 여기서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여기, 그죠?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라면은 내년 대선까지는 밀고 갈 것 같습니다. 혹여라도, 어, 경부선 지하 발표 나서 한번 급등 파동이 나오면 거기서는 한번 반 정도라도 좀 차익을 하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정도 설명드리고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얘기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뭐 딱히 저기는 없고, 현대로템이나 현대엘리베이도 요번에 그, 음, 왜 한미훈련 연기가 안 되면 눌림목 조정이 좀 들어올 거예요. 그럴 때 타점을 좀 잡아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저희는 단기로 이제 대응하고 나왔는데 또 이제 계속 관심, 네, 이렇게 그러니까 육십일 선이 되겠죠. 이쪽 오면은 다시 매수 타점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 다음 주 화요일 정도 전에는 발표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관심 있게 계속 대북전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내일 단기 관점에서 볼만한 종목은 이제, 음, 이엠텍, 이엠텍, 아이티 종목 중에서, 예, 신고가가 나온 부분인데 여기죠. 라인은 이만 이천칠백 원 정도를 지지라인 잡아놓고 차트 미인주 이엠텍 이만 이천칠백 원에서 이만 삼천육백 원, 손절가는 좀 넉넉하게 잡으세요. 이만 이천 원에다가. 그 다음에 또 한 종목은 좀 부담 없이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지난번에 엘엔에프, 엘엔에프 여기서 한번 눌림목 얘기해드렸었고, 이 기준양봉에서 중심 이하까지 흔들렸다가 지금 장대 양봉 들어 올리는 게 보이죠? 그죠? 아, 들어 올렸죠, 오늘. 자, 요런 자리에 있는 거, 요, 요, 요 위치, 요 위치. 음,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던 종목인데, 포스코인터내셔널. 예, 거의 같은 위치죠? 엘엔에프가 들어 올린 그 자리와 거의 같은 위치죠. 포스코인터내셔널 내 시초가 밑에서 그냥 대충 하시면 됩니다. 어, 매수가는 이만 삼천칠백 원, 이만 사천칠백 원. 오늘 종가 기준 매수 가능하고요. 손절가는 어, 눌림목 기준에서 여기서 지지받은 거죠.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육십일 선 이탈. 여기다가 손절가를 이만 이천오백 원 이렇게 좀 잡고 보시면 좀 넉넉하게 잡으시라는 얘기입니다. 네, 넉넉하게 좀 잡고 보시고, 이게 이제 추세를, 단기 추세를 좀 타고 갈 건지 한번 좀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clears throat> 이, 삼 퍼센트 먹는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여기는 예, 더 많이 보셔야 돼요. 끌고 가서 뭐 이만 칠천 원까지 보시든 신고가를 노리시든 그거는 뭐 자율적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뭐 최소한 오 퍼센트 이상은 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죠? 단기를 보더라도, 단기 수익성을 보더라도 오늘 엘엔에프 올라온 거 보셨으면 네, 요런 스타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오늘 엘엔에프는 팔 퍼센트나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포스코인터내셔널 이거 한번 다음 주, 그러니까 내일 한번 매수 동참 한번 해보시고요. 어, 다음 주까지 본다라는 마인드를 한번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보시고, 이번에 조비 가지고 마음고생 하거나 뭐 저 때문에 만약에 손절매 나갔다라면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내일 시초가에서 좀 일부 반이라도 매수해가지고 한번 만회를 해보시는 전략, 이 정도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는 이제 짝짓기 매매 바닥권에 있는 종목 매집해서 간다 그랬죠. 하나만 더 얘기해 드릴까요? 사란 소리 절대 아니니까 또 사시면 안 되겠습니다. 어, 말씀만 좀 드리면 짝짓기 매매는 재료가 확실하게 있는 애를 땅바닥에서 길 때 산다 그랬죠. 그죠? 특히 이제 신규 상장주 짝짓기 매매 그 중에 하나가 일진 하이솔루스가 이제 시월달에 이제 상장 예정인데 그 수혜주가 일진 다이아입니다. 일진 다이아. 예, 이게 짝짓기 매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진 다이아가 음, 지금 우상향으로 차근차근 잘 가고 있어요. 어, 짝짓기 매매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 매집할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많이 줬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예, 이런 데서 잡아놓는 거예요. 이제 우상향으로 이제 추세가 바뀌어가죠. 정배열로 딱 이십 선 올라가고 육십 선 올라가고 백이십 선 깔리고, 예, 요런 데서 이제 매집을 하는 바닥권에서. 이게 짝짓기 매매 바닥권에서 매집하는, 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비중 실어서. 자, 요거는 이제 추격매수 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추격매수 하시면 안 되고 보유자 영역을 보셔야 되는 거고, 저희는 이제 여기서 워낙 얘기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 추천을 하질 않습니다. 여기서는. 음, 매수 추천을 하질 않고 가지고 있는 분들만 보시고, 새롭게 바닥권에서 사기 좋은 종목들만, 예, 또 이런 모양새로 바닥권에서 기는 것들 짝짓기 매매, 예, 일진 하이솔루스가 상장되면 수혜를 보는 게 일진 다이아인데, 요런 스타일로 해서 지금 또 매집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정말 좋은 종목 지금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다 한번 문의해 주시고요. 어, 직장인분들하고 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 자금 키신 분들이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이런 거. 이런 데다 비중 실어놓고 한 석 달 정도만 꾹 참고 가시면 이거 일진 하이솔루스 상장한 직전까지만 들고 가면 되는 거잖아요. 예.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 목표가 좀 잡고 가는 거니까. 그리고 또 있어요. 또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이거는 말고 또 있으니까 지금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네, 여기다가 문의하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요런 스타일이에요. 요런 스타일 잘 알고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만 받고는 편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어, 비중 실어놓고 그냥 느긋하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만 물러가겠습니다.